기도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보통 기도를 하나님과 대화라고 그렇게 말하지요. 기도가 하나님과 대화하는 게 맞다면 아마 둘 중 하나일 것 같아요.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흔들어서라도 내 뜻을 관철하는 것이든지, 아니면 반대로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내 안에 채우고 새기는 것, 그것이 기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대화라고 하는 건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만나서 마음이 하나가 되어가는 과정이니, 그렇게 사람의 뜻이든 하나님의 뜻이든 서로를 채워가고 서로의 마음을 색칠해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아이들이 엄마에게 떼쓰는 게 잘못된 건 아니죠. 그런데 아이들이 자라면서 엄마 마음을 이해하는 걸 보면 하나님 보좌라도 흔들어서 내 소원만 챙기는 건 어딘지 2% 부족한 기도처럼 보입니다. 신앙이란 자랄수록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속에 채우고 그 뜻대로 살길 힘쓰는 게 맞겠지요. 또한 기도도 그럴 것 같아요. 그렇게 하나님의 뜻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우고 우리의 삶을 채우는 것이 바로 기도에 담긴 또 하나의 얼굴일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밤 함께 묵상할 짧은 말씀이 이런 기도의 가르침에 좋은 예가 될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이렇게 전하고 있어요. 에베소서 3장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바울의 말대로 오늘 밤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가 가득 채워지길 함께 기도합시다. 주 우리 하나님, 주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모든 인간은 자신의 깊은 내면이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압니다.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붙드셔서 우리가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지 않게 하시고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부르심, 영원한 소명을 따라 살게 하소서. 삶의 모든 경험이 우리 영혼에 유익하게 하소서. 우리가 그 경험들을 통해 주를 더욱 기뻐하고 신뢰하게 하소서. 주님은 성령으로 우리를 다스리시고 그의 선하심을 온 세계에 알리셔서 더 많은 사람들이 선하고 바르고 온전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십니다. 아멘.